42번 신준선 상탈, 43번 방지혜 카타리나 S, 44번 주세혁 코케인, 46번 2번 유 락스라고, 47번 김보선 제루살렘, 48번 전상용 헤런 버드.
네, 표준장애물 비월 경기 2라운드 이제 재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총 10명의 선수가 재경기에 진출해 있는 상황이고요. 선수분만 말씀을 드리자면 마하은 선수, 이신우 선수, 허준성 선수, 양지원 선수, 신중선 선수, 방실애 선수, 주세혁 선수, 이건주 선수, 김보선 선수, 그리고 전상용 선수 10명이 되겠습니다.
자, 10명의 선수가 재경기로 결정을 하겠습니다. 재경기 장애물 비월 순서 13번이 재경기 장애물 제원 전장 380, 순속 350, 수송시간 116초, 제한시간 132초.
네, 지금 여러분은 페나코바 홀스허브 TV와 함께하고 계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응원하시는 선수분들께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선수분들께도 많은 힘이 되지 않을까, 나중에 다 와서 보실 수 있거든요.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표준장애물 비월 경기 2라운드 재경기는 말씀드렸다시피 총 10명의 선수가 진출을 해 있는 상황입니다. 보시면 이제 재경기 같은 경우는 장애물을 몇 가지를 치우고 재구성을 해서 그 정해진 장애물만 뛰어야 합니다.
걸리모 회원님, 그 게시기 체크 한번 합니다. 게시기 운영요원 좀 대기해 주세요.
지금 나온 장애물 제원은 13번 장애물이 새로 구성이 되는 것 같아요.
게시기 체크합니다.
13번, 5번, 2번, 4B, 7번, 8번, 9BC. 재경기임에도 역시 전국체전이라 그런가요? 장애물의 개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네, 이거를 이제 숙지를 하시고 어떤 경기를 보여주실지. 네, 재경기의 관전 포인트를 말씀드리자면 이제 1, 2라운드 같은 경우는 선수들이 좀 재경기에 진출을 하기 위해서 예쁘게 뛰었다면 재경기의 경우는 이제 메달 색깔을 가리기 위한 자리죠. 선수분들이 이 높은 장애물에서 쇼턴을 마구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스피드전이거든요. 어떤 모습으로 경기에 임하실지, 어떤 턴을 보여주실지를 좀 지켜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It's 페나코바.
첫 번째 선수는 제주 대표 선수죠. 마하은 선수, 마명 DJG와 함께 입장을 했습니다. 지금 들어오는 순간부터 굉장히 정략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마하은 선수입니다. 이제 조금 말을 보내서 승부를 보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아까 1, 2라운드, 이제 2라운드 경기를 방금 전까지 보셨는데 11번까지 장애물 구성이 되어 있었죠. 네, 제 경기에서는 13번을 처음으로 뛰어야 된다고 얘기를 해서 어떤 게 <laughs> 첫 번째 장애물인지 저도 지금 약간 중계석에서는 잘 보이지가 않고 있는데요. 마은 선수를 보면서 네, 어떤 경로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관전 포인트는 선수들이 얼마나 빠르고 유려하게 경기를 운영하고 얼마나 턴을 잘 해내느냐인 것 같습니다. 저쪽에 앞쪽에 보이는 게 13번 장애물인 것 같습니다. 13번 다음에 5번으로 아까 5번이었죠? 리버풀 장애물로 가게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바로 2번 장애물인 포도 장애물로 가게 됩니다.
이제 마은 선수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선수이기 때문에 이제 기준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본인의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턴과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4B, 4A 장애물은 치웠네요. 그 다음에 이제 7번, 8번으로 진입을 하게 되겠고요. 네, 일단 무감점으로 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마은 선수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9 트리플이었던 장애물이 더블로 바뀌었습니다. 9BC 워. 네, 네, 마은 선수 54초 38의 기록으로 무감점 완주를 했습니다. 이제 다음 선수가
다음 30번 이신우 선수 마명 발레리 전라남도 승마협회 소속.
어떤 전략으로 나올지가 굉장히 이제 흥미진진해집니다.
37번 마은 선수 54초 38 정타임으로
다음 선수의 경우는 이신우 선수가 되겠네요. 전남 소속이고요. 마명 발레리 입장했습니다. 마은 선수가 굉장히 코스를 매끄럽게 잘 그려줬어요. 무리하는 턴이나 이런 거 없이 자연스럽게 잘 그려줬기 때문에 선수분들이 이제 연습마장에서 좀 지켜보고 있을 거란 말이죠. 이제 그 선수와 비교해서 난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지, 아니면 그냥 나는 내가 할 거를 하고 나오겠다 이렇게 하실지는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이제 설치된 13번 장애물이 1번이 되겠고요. 첫 번째 넘는 장애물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리버풀이 5번, 그리고 포도 모양으로 되어 있는 장애물이 세 번째로 넘는 장애물이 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턴을 할 수 있을까요? 턴을 좀 어떻게 하면 시간을 절약을 할 수 있을까요? 저도 지금 딱히 감이 안 오는데 선수분들이 하시는 거 보면서 좀 저도 배워봐야겠습니다. 마은 선수 앞서서 경기를 했던 선수죠. 54초 38의 기록. 이제 이 기록이 기준이 되게 되겠네요. 일단 무감점을 했고요. 무감점을 한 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이신우 선수, 네, 발레리와 함께 13번 장애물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아, 1번에서 낙하가 있었습니다. 1번 낙하가 이번 표준 장애물 비월 경기에서 두 번째 나오는데요. 턴을 굉장히 짧게 준비를 했었네요. 네. 6번 장애물 안쪽으로 돌아서 포도 장애물로 갔고요. 초가 어떻게 나올지가 좀 궁금합니다. 네, 4B를 지금 넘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7번 또 역시 안쪽으로 갑니다. 초를 최대한 줄여보겠다는, 네, 엄청납니다. 발레리라는 마필도 굉장히 훌륭한 마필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쇼턴쇼턴을 하고 있는 이신우 선수고요. 1번이 굉장히 아쉬울 정도의 그런 경기 플레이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마지막 9B, C, 초가 어떻게 될까요? 52초 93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장애감점이 있기 때문에
다음은 49번 서준성 선수 마명 크리스티안 강원도 소속 입장. 39번 이시은 선수 52초 93, 인타임 감점 4점입니다.
다른 선수들이 어떻게 될지는 좀 봐야겠네요. 네, 이제 두 명의 선수가 경기를 했기 때문에 좀 지켜보겠습니다. 다음 선수는 강원 대표 선수입니다. 허준성 선수, 마명 크리스티안 입장했습니다. 재밌지 않나요, 여러분? <laughs> 이제 선수들이 좀 승부를 보기 위해서 여러 가지 턴 그리고 빠른 경기 운영을 하니까 박진감이 넘치고 정말 재밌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것도 관중석은 정말 거의 많이 찼어요. 관중석 저렇게 승마 경기 하면서 관중석이 이렇게 많이 찬 경우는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선수들이 많은 응원에 힘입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허준성 선수와 크리스티안 13번 장애물, 첫 번째 장애물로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리버풀 장애물이죠. 네, 관중석에서 응원이 있었고요. 또 짧게 돌았습니다. 이제 이번 장애물인 포도 장애물, 관중석에서 굉장히 헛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리듬이 충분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데도 잘 넘고 있는 허준성 선수와 크리스티안입니다. 4B. 네, 허준성 선수도 기합을 넣었고요. <laughs> 관중석에서 안 돼! 소리가 나왔어요. 아, 그렇지. 네! 관중들과 함께 뛰고 있는 우리 허준성 선수가 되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short turn short turn으로 짧게 짧게 그리고 있어요. 마지막 두 개의 장애물만 남았는데요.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지. 초는 굉장히 빠를 것 같습니다. 네, 좋았습니다. 네, 무감점 51초 61의 기록인 것 같습니다. 현재 1위가 되겠습니다.
다음 41번 양지원 선수 하와이카 전라북도 승마협회 소속.
네, 51초 61 허준성 선수 지금 현재 1위가 되겠습니다.
허준성 선수 51초 61, 인타임 감점입니다.
It's 페나코바.
다음 선수는 전북 선수 대표 선수가 되겠습니다. 양지원 선수, 마명 하와이카 입장했습니다. 제 코스를 그려보고 계시죠? 손가락으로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나는 이렇게 그릴 것이다. 양지원 선수의 손가락을 따라가면 양지원 선수가 어떻게 코스를 <laughs> 그릴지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전북 대표 선수 양지원 선수와 하와이카. 제가 하와이카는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빠르고 낙하를 잘 안 하는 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아마 승부를 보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양지원 선수와 하와이카. 네, 이제 장애물 사이를 조금씩 오가면서 긴장을 풀고 계시고요. 네, 역시나 왼쪽 턴, 13번이기 때문에 <laughs> 왼쪽 턴으로밖에 갈 수가 없죠. 네, 13번은 장애물로, 첫 번째 장애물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비는 오고 있지만 여기 관중석의 열기와 선수분들의 열기가 뜨거워. 아, 아쉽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하나의 낙하가 있었지만 마지막까지 빠른 경기 운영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낙하가 두 개가 있네요. 하와이카가 낙하가 없는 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높은 장애물에서 짧은 턴은 사실 말에게도 무리가 될 수 있으니까. 하지만 하와이카 절대 굴하지 않고 양지원 선수와 함께 멋있게 경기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허준성 선수는 2번 장애물 안쪽으로 돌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굉장히 쇼턴이었던 것 같아요. 승부를 봐야 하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선수분들이 정말 과감한 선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허준성 선수는 낙하는 있었지만 마지막까지, 어머, 시간이 48초 77이에요. 대단합니다. 낙하가 너무 아쉬울 정도로 너무 멋진 운영을 해주셨습니다.
다음 42번 신중선 선수 마병 샨탈 부산광역시 승마협회 소속입니다.
양지원 선수와 하와이카.
양지원 선수 48초 77, 인타임 감점 8점입니다.
네, 48초 77, 장애감점 8점이었습니다. 다음 선수는 부산 대표 선수입니다. 신중선 선수와 샨탈 입장했습니다. 신중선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기준이 생겼죠. 51초 61 허준성 선수의 기록을 깰 수 있을 것이냐, 어떤 식의 턴을 보여주실지 기대가 됩니다. 1라운드 통합 1위의 선수였고 샨탈도 굉장히 빠른 말이기 때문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샨탈이 꼬리를 들었습니다. 네, 장애물을 넘으면서 배변을 했지만 괜찮아요. 선을 조금 붙여서 가지는 않으시네요. 하지만 굉장히 짧게 짧게 돌고 장애물을 건드렸지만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오. 와, 진짜 경기 운영을 잘하고 계시는 신중선 선수와 샨탈입니다. 네. 아, 그 안쪽으로 돌았기를 바라는 관중석에 이제 아쉬운 탄식이 들렸는데요. 건드렸지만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신중선 선수 마지막까지. 네. 네, 이제 선수분들, 관중분들이 이제 가자 소리를 외치셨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초가 47초 63이에요. 신중선 선수. 아, 제가 목이 다 메입니다. 장애감점 너무 아쉽습니다.
다음 43번 방실의 선수 마병 카타리나 S 경상남도 승마협회 신중선 선수 47초 63, 인타임 감점 4점입니다.
다 왔었는데요. 초가 정말 빨랐어요. 아, 아쉽습니다. 이제 선수가 5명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무감점 위주의 선수들이 작전을 펼칠지, 그럼에도 승부를 볼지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경남 대표 선수죠. 방실혜 선수 카타리나 S와 입장을 했습니다. 이제 더블 장애물이 되었죠. 아까 트리플이었던 장애물 9번 BC를 보여주고 있고요. 아, 방금 신준성 선수는 감점이 없었으면 1위 탈환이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현재 허준성 선수와 크리스티안이 51초 61의 기록으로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위는 무감점으로 들어온 역시 54초 38의 마흔 선수가 되겠고요. 네, 방실애 선수가 쇼턴을 많이 하실 건가 봐요. 장애물을 하나하나 이제 보여주면서 말에게 이것을 뛸 것이다 라는 거를 좀 인지를 시켜주고 있습니다. 인사를 했고요. 이제 경기를 진입을 하겠습니다. 긴장이 되는 순간입니다. 방실애 선수와 카타리나 S 빠르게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장애물을 굉장히 시원하게 넘었고요. 아쉽습니다. 이번 두 번째 장애물을 약간 말에게 그래도 직선을 최대한 확보를 해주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쉽게도 낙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방실애 선수 멈추지 않고 멋있게 마무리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말이 굉장히 높게 잘 뛰고 있어요. 아까 낙하가 너무 아쉽네요. 7번 장애물, 이제 벽돌 장애물인 8번 장애물로 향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더블이 된 9번 BC 장애물을 통과하면 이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아쉽게 장애 감점이 4점이 있는 현재 상황이고요. 네, 마무리 깔끔하게 잘해주셨습니다. 53초 71의 기록으로.
방실애 선수 53초 71, 인타임 감점 4점을.
네, 다음 선수는 경기 대표 선수입니다. 주세혁 선수 마명 포페임 입장하였습니다. 힘차게 입장을 하고 계신 상황이에요. 들어오시면서 구보로 이제 경기장을 가로지르면서 들어오셨는데 이제 가운데로 가서 코스를 한 번씩 둘러보고 있는 주세혁 선수와 포페임입니다. 네, 벨이 울렸고요. 경기 대표 주세혁 선수 그리고 포페임 첫 번째 장애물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네, 코너를 끝까지 다 활용을 해서 첫 번째 장애물을 힘차게 들어가고 계시는 선수이고요. 네, 굉장히 멀리서 뛰었는데 네, 옥사임에도 불구하고 잘 넘어주었습니다. 두 번째 장애물 안쪽으로 역시 쇼턴을 시도하시죠. 세 번째 장애물, 네, 이 말은 굉장히 체공 시간이 잘 뛰는 만큼 조금 높이 있게 뛰는 말이기 때문에 체공 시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안쪽으로 돌았습니다.
아이고, 아깝습니다. 너무 아깝습니다. 쇼턴을 잘 선택을 하셔서 구간을 잘 이용을 하셨던 것 같은데 조금 거리가 안 맞아서 말이 거부를 하지 않았나. 네, 장애물 이제 감점이 8점이 되겠고요. 하지만 끝까지 이제 시원하게 달리는 일이 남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주세혁 선수와 포페임. 네, 더블 장애물 마무리까지 잘 해주셨습니다. 네, 아쉽지만 주세혁 선수는 65초 06의 기록이고요. 장애 감점 8점의 시간 감점이 있어서 총 9점의 감점이 있겠습니다.
다음 46번 이건주 선수 라코라도 광주광역시 승마협회 소속입니다. 주세혁 선수 66초 06, 시간감점 1, 장애감점 8, 총감점 9점이었습니다.
정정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세혁 선수는 66초 06, 그리고 장애 감점 8점, 시간 감점 1점이 돼서 총 감점 9점이 되겠습니다. 다음 선수는 광주 대표 선수입니다. 이건주 선수와 라코라도 이제 세 선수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제가 2라운드 때 아직 벨이 울리지 않았기 때문에 스타트 라인을 통과하는 거는 상관이 없고요. 네, 이건주 선수도 이제 이런 식으로 가야겠다 하면서 좀 코스를 둘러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제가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관람 <laughs> 모드로 봤던 이건주 선수와 라코라도의 경기인데요. 제 경기는 좀 박진감 있게 어떻게 진행이 될지 좀 기대가 됩니다. 현재 1위는 허준성 선수 51초 61이고요. 2위는 마하은 선수 53초 38, 장애 감점이 없는 두 선수가 1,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하은 선수가 첫 번째로 경기를 뛰었는데 작전을 되게 잘 짜신 것 같아요. 무감점으로 이제 들어왔기 때문에 오히려 더 빠른 초회를 기록한 선수들의 장애 감점이 있는 선수들보다 높은 순위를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제 이건주 선수가 첫 번째 장애물인 13번 장애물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주 선수와 라코라도, 네, 역시 장애물 소대 쪽에 조금 붙어서, 네, 일부러 턴을 하기 위해 속력을 살짝 줄이신 걸까요? 네, 이제 굉장히 편안하게 하지만 높게 잘 넘고 있는 이건주 선수와 라코라도입니다. 굉장히 지금 장내가 조용해졌어요. 네, 안쪽으로 역시 돌았고요. 7번에서 아까 거부가 나온 선수가 있었죠? 네, 아주 좋습니다. 이제 조금 욕심을 내서 달려보기 시작하시는데요. 네.
속력을 내보는 이건주 선수와 라코라도입니다. 네, 무감점으로 들어오셨습니다. 49초 33입니다. 지금 1위를 탈환한 이건주 선수와 라코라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재 1위는 이건주 선수가 되겠고요.
이건주 선수 49초 33 타임 무감점이었습니다. 다음 41번 김보선 선수 예루살렘 경상남도 승마협회.
2위는 허준성 선수, 3위 마하은 선수가 되겠습니다.
It's 페나코바.
네, 다음 선수 경상남도 소속의 김보선 선수 예루살렘과 함께 입장했습니다. 김보선 선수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이 종목을 석권한 기록이 있는 선수이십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예루살렘과의 조합이 너무 잘 맞기 때문에 편안하게 경기를 봤는데요. 제 경기는 어떤 모습으로 또 승부를 보실지 기대가 됩니다. 예루살렘이 또 쇼턴이 잘 되는 말로 알고 있기 때문에 선수분께서 어떤 승부수를 띄우실지 기대를 가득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3번 첫 번째 장애물로 진입을 하고 있고요. 점점 제가 이제 떨리네요. 이제 선수가 두 명이 남았거든요. 김보선 선수와 전상용 선수, 이 두 선수분의 경기 운영 결과에 따라서 메달 색깔이 나뉘게 되겠습니다. 네, 굉장히 차분하게 운영을 해주고 계세요. 네, 지금 살짝 보내서 다음 장애물인 4B로 진입을 하고 계시고요. 안쪽으로 도실지, 안쪽으로 역시 도셔야겠죠. 2번 장애물 안쪽으로 돌아서 7번을 향해, 네, 아우, 너무 아쉽습니다. 앞발로 관중석에서 지금 탄식의 비명이 들렸습니다. 아쉽게도 장애감점이 발생을 했고요. 하지만 마지막까지 차분하고 멋있게 경기를 운영을 하고 계시는 김보선 선수 50초 02라는 좋은 기록을 내셨습니다. 이렇게 되면 현재 순위는 이건주 선수 그리고 허준성 선수, 마하은 선수의 순위가 되겠고요.
마지막 선수입니다. 48번 전상용 선수 마명 헤드헌터 충청북도 승마협회 소속 입장.
이 세 분만 현재 무감점을 기록을 하였습니다.
김보선 선수 50초 02 인타임 감점 4점이었습니다.
김보선 선수 초가 너무 좋았는데 아쉽네요. 네, 다음 선수는 마지막 선수입니다. 충북 대표 선수이시죠? 전상용 선수, 마명 헤드헌터 입장. 마은 선수가 지금 굉장히 유심히 보실 것 같아요. 전상용 선수께서도 머릿속이 굉장히 복잡하실 겁니다. 무감점으로 안전하게 가느냐, 금메달을 탈환하느냐.
아무래도 승부를 보시겠죠? 네, 헤드헌터가 좀 장애물을 아까 보니까 굉장히 높이 뛰는 것 같기 때문에 낙하 위험이 덜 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고요. 좀 숏턴을 하는 위주의 경기 운영을 보이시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지금도 굉장히 높게 뛰었고요. 하지만 선수 본인께서는 굉장히 차분하게 침착하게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네, 안쪽으로 돌아서 포도 장애물로 차분하게 운영을 해주시네요. 네, 조금 멀리 나갔다가 4B인 장애물로 진입. 아이고, 아쉽습니다. 네. 안쪽으로 이제 진입을 했지만 장애 감점이 있는 상황이고요. 아, 말은 정말 높게 잘 뛰고 있네요. 선수분도 운영을 너무 잘해주시고요. 네, 마지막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상용 선수와 헤드헌터 마지막 더블 장애물까지 아주 네, 잘 해주셨습니다.
이것으로 제2경기 표준장애물 경기 결승 예정 경기 마치겠습니다.
전상용 선수 53초 83 기록을 하셨고요. 장애 감점 4점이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건주 선수, 광주 대표 선수죠. 이건주 선수와 라코라도가 금메달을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네, 제2경기 표준 장애물 비월 경기 이건주 선수와 라코라도. 네, 이렇게 해서 표준 장애물 비월 경기의 금메달 색깔과 그 주인공이 가려졌습니다. 금메달은 광주광역시 대표 선수 이건주 선수, 마명 라코라도가 되겠고요. 네, 은메달, 영광의 은메달은 강원도 대표 선수 허준성 선수, 마명 크리스티안, 그리고 3위는 제주 대표 선수입니다.
다음 경기 일정은 1시 30분에 마지막 경기 결승 경기 대장애물 비월 경기 2라운드 경로 답사에 이어서 2시에 경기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하은 선수, 마명 DJG가 되겠습니다. 마하은 선수는 1번부터 차분하게 경기를 했는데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메달을 끝까지 지켰습니다.
휴식 시간 가지시고 장애물 적용이 되는 대로 1시 30분에 경로 답사, 2시 대장애물.
네, 정말 멋있는 경기 보여주신 모든 선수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